발끝 세워서 엉덩이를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 올렸을 때 고개가 바닥 쪽으로 이렇게 쏟아지지 않게. 안녕하세요. 수진요가입니다. 어, 머리서기를 연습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해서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제가 연습하면서 느끼면서 도움이 됐던 것들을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머리서기를 연습하실 때 먼저 내가 앉아서 거꾸로 생각을 했을 때 양쪽 손바닥 깍지 끼고 그리고 팔꿈치 어깨 넓이 모아서 이렇게 등을 펴는 상태에서 팔꿈치를 천장으로 끌어올리는 힘이 있어야 머리서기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연습할 때 좀 도움되는 동작은 많이 아시다시피 이렇게 팔꿈치랑 어깨 기반 좀 단단하게 하는 연습, 이렇게 깍지를 껴서 연습을 하셔도 좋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꽉 누르면서 돌핀 포즈를 연습하실 거예요. 여기서 팔 기반을 단단하게 연결하고 발끝 세워서 엉덩이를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 올렸을 때 고개가 바닥 쪽으로 이렇게 쏟아지지 않게 내 손이랑 팔꿈치, 어깨로 바닥을 밀면서 귀랑 어깨가 공간이 조금씩 생길 수 있게 확보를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때도 아랫배 힘 풀리지 않게 복부 당기면서 연습을 하고, 그리고 이 기반을 느끼면서 머리서기를 한 번 더 시도를 해볼게요. 그리고 나중에 잘 하시게 돼도 원숭이는 나무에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다치지 않을 정도로 매트 앞에 좀 확실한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매트 뒤에서 무릎을 접고 시작을 하는데 양쪽 팔꿈치를 이렇게 어깨 넓이 정도 간격을 두고 깍지를 껴서 깍지 낀 손 난로로 바닥을 누르면서 삼각지점 모양을 먼저 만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머리를 바닥에 대는데 먼저 처음부터 정수리를 바닥에 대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 헤어라인, 머리카락 시작되는 지점부터 정수리의 중간 지점을 바닥에 대면 내가 거기서 발이 얼굴 쪽으로 걸어왔을 때 발이 얼굴 쪽으로 걸어왔을 때 정수리 부분이 조금 더 가까워지게 이렇게 머리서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깍지 낀 손바닥 안쪽에 이 지점을 한 번 더 바닥에 놓아줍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뒤통수를 꽉 감싸잡고 지금도 먼저 양쪽 팔꿈치랑 손날 그리고 닿아있는 머리 부분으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보세요. 거기서 이제 준비가 되면 발끝 세워서 엉덩이를 번쩍 들어 올리고 거기서 발이 얼굴 쪽으로 최대한 걸어올 수 있는 만큼 걸어오실 거예요. 팔꿈치가 뜨지 않는 선까지. 등이 자꾸 말리시는 분들은 많이 안 걸어오셔도 좋으니까 팔꿈치 밀면서 등을 한번 더 쭉 펴내는 걸 연습하고, 그 상태에서 최대한 걸어왔을 때 뭔가 한 걸음만 더 걸어가면 뒤로 넘어갈 것 같다. 이 정도까지 위치에 오셨으면 이제 천천히 오른 무릎을 한번 가슴 좀 접어보세요.
결국 차내려고 하면 흔들려서 절대 올라오기가 힘들 수 있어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접고 이때 복부 힘이 꽉 잡히는 느낌이 들면 거기서 무게중심을 옮겨서 반대발을 뗄 수 있으면 살짝 떼어보고 반대다리도 이렇게 연습을 하실 거예요. 반대다리도 접어서 무게중심 옮겼을 때 반대발이 가벼워지게. 요게 잘 돼서 양쪽 무릎을 굽힐 수 있으면 굽혀주고 여기서 다리를 뻗는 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처음에는 골반이 살짝 바닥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팔꿈치로 바닥을 힘껏 밀면서 이제 골반을 약간만 천장으로 세워줍니다. 그 상태로 유지를 하고 천천히 조심해서 하나하나 다리를 좀 뻗어주고 다리를 뻗는 것까지 오셨으면 벌어지지 않게 다리를 한번 꽉 모아서 유지를 해보세요. 그리고 나는 이제 조금 유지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어깨 바닥 밀면서 귀랑 어깨 공간 확보해서 목이 너무 짧아지지 않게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유연하신 분들일수록 이렇게 갈비뼈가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 갈비뼈를 안으로 복부 잠그고 엉덩이도 빠지지 않게 살짝 안쪽으로 모아보세요. 그리고 발끝까지 쭉 내려주고 그리고 내려올 때도 골반을 살짝 접어서 발이 너무 쾅 떨어지지 않게. 그리고 내려왔으면 고개 바로 들지 않고 아기 자세에서 잠깐 휴식하다가 올라올게요.
네, 이렇게 어깨랑 팔 기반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단단하게 다져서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 머리서기를 수월하게 내가 유지를 하게 됐을 때도 다리 변형 동작도 여러 가지로 접근할 수 있게 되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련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해요. 어, 근데 너무 애쓰지 마시고 뭐 안 된다고 속상해 하실 필요도 없고 그 내가 연습하는 시간이 결국에 쌓여서 어떤 동작도 만나게 되는 거니까 그냥 그런 그 시간들을 좀 애정 있게 애정을 담아서 수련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